이별이라든지 헤어짐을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얘기하는 분들 있죠. 그러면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생기고 또 이 사람이 정말 나한테 감정이 있나? 정말 나를 좋아하는 게 맞나? 라는 의심도 들게 되고요. 이렇게 이별을 자주 얘기하는 분들은 이별을 통보하고 거기에서 얻어지는 뭔가 이점, 이 관계에서 얻어질 수 있는 것들이 분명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물론 이거를 논리적으로 생각한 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예를 들어서 다툼을 했어요. 싸우고 안 좋은 상태야. 근데 헤어지자고 함으로써 그 싸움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을 헤어지자는 말, 이런 압박감과 어떻게 보면 연인 관계에서 가장 안 좋은 말이잖아요. 이런 걸 통해서 본인이 뭔가 얻었던 경험이 있는 거예요. 뭔가 얻고 이점이 있었다는 거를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느끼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싸우거나 다툼이 생기거나 내 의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관철이 안 될 경우에는 상대방한테 헤어짐을 습관적으로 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거를 고칠 때는 약간의 도박도 필요한 것 같아요.
음,
과감함. 물론 처음 한번 헤어지자 이런 말 듣고 나서 과감하게 해버리면 안 되겠죠. 근데 상대방이 너무 이런 말들을 자주 하는 거야. 습관적으로 하고 있어. 이런 생각이 들 때는 정말 과감하게 이겨내고 버텨보세요. 이 헤어지자는 말로써 본인한테 이익이 아니라 괴로움이라든지 안 좋은 게 온다라는 생각이 들면 어느 순간부터 못하게 되거든요.
음,
사람은 경험을 해야 이게 안 좋다는 거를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. 분명 헤어지자는 말을 통해서 이점이 있었기 때문에 얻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습관이 되는 거고, 또 반대로 헤어지자는 말을 뱉었는데 뭔가 본인이 더 힘든 거야. 이 말을 통해서 진짜 이별이 될 수도 있다는 불안감, 이런 것들이 크게 되고 그거를 경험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런 습관이 고쳐질 수 있거든요. 그런 말들이 습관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좀 과감하게 움직여 보는 거.